예.
실제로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을 응징할 때 윤석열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음.
대한민국식으로 해야 돼요. 법에 순응하는 게 아니라 정면 도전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살행위 아닙니까?
예. 예.
윤석열은 보수 괴멸자고 보수 배신자입니다.
예.
가짜 보수죠.
아하.
아니, 보수라는 것은 사실, 법치, 자유가 한 덩어리로 신념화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제일 부정하는 게 사실을 부정하잖아요.
예. 음. 예.
즉 부정선거 음모론이지 않습니까?
뭐
국민의힘이 타이밍을 놓쳤다고 봅니다.
예.
한동훈 노선으로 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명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을 살려낸 사람이 한동훈 대표 아닙니까?
예.
한동훈 대표를 축출한 거 아닙니까?
음.
그때부터 국민의힘은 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걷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보수 진영의 대표 원로 논객으로 꼽히는 조갑제 대표님과 함께 현안들 짚어볼 텐데요. 오늘 이 추운 날씨에 또 스튜디오까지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예, 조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요즘 뭐 이제 새해도 시작되고 했는데 뭐 건강은 좀 괜찮으십니까?
좋습니다. 근데 원로라고 하는 거는 난 좀 안 맞아.
아, 예, 좋으시군. 아, 그러십니까?
아직 원로는 아니에요.
아, 예.
<laughs> 그냥 55년 동안 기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도 이제 워낙 그 대표님이 가지고 계신 경륜과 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런 경험들이 또 지금의 이 어려운 난국을 좀 푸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저희가 모셨는데, 예, 나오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선 지금 뭐 여러 가지 현안 중에 가장 뭐 시급하다 내지는 가장 중요한 걸 뽑자면 이 법원의 체포영장 발부, 예, 그리고 그 발부된 영장이 집행되고 있지 않은 이 현실이 가장 큰 문제일 텐데요.
맞습니다. 예. 예.
우선은 대표님께서는 지금 이 영장 자체가 집행되고 있지 않는 이 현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아니, 대통령은 헌법 수호자 아닙니까? 그죠?
예.
헌법 수호자가 지금 헌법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체포, 뭐, 변호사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체포영장은 사실은 불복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죠?
영장의 불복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은 없는 것이죠.
없죠. 그런데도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제기한 이의 신청을 받아들여서 판단을 했잖아요.
예. 예, 기각 판결을 내렸습니다.
기각 판결을 할 때도 또 자세하게 그걸 썼잖아요. 그래서 이게 불법이라고 주장하는 바를 다 부인을 했단 말입니다.
예.
그런데도 거기에 대해서 또 불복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은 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대치 상황을 너무 살벌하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무장한, 어떤 면에서는 중무장한 경호처와 경찰이 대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요것만 보면 이건 내전적 상황이에요. 그죠?
국가 기관 간의 충돌 모습이니까요.
그렇죠. 더구나 그 안에 한복판에 현직 대통령이 있다는 거. 이거 잘못하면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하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은 저는 비상계엄이 실패했으면은 사퇴하는 게, 하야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다른 길로 가서 여기까지 왔으면은 자신이 걸어서 나와서 수사기관에 가야죠.
예.
끌려 나오는 모습을, 더구나 현직 대통령이 끌려 나오는 모습은 저 어디 뭐 남미나 아프리카에서도 보기 힘든 장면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 어제 그 경호처가 그 버스를 동원해서 입구를 막고 있는 모습, 뭐 아까 내전 상태라고 표현도 해주셨습니다마는 이게 뭐 국격에 떨어지는 거는 뭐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거고, 더 중요한 문제가 영장이라는 것이 법원이 정당하게 발부를 했는데 누군가가 유형력을 쓴다고 해서 유혈 사태가 예견이 돼서 집행을 못한다는 것도 사실은 그럼 공권력의 예외가 또 창설이 되면서 우리 헌법이 금지하고 있는 사회적 특수계급의 창설 아니냐, 또 이런 비판, 형평성의 면에서 이런 비판도 좀 제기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저 TV <laughs> 토론할 때 왕자 써왔잖아요. 그죠?
이 손바닥에.
아, 실제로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아하.
아니, 계엄령 선포는 통치권에 해당하니까 뭐 헌법 위에 있다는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요새 체포영장을 거부하면서 계속 불법이란 말을 써요.
예.
아니, 체포영장이 불법일 수가 있습니까?
법원이 판단한 거니까 불법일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예. 문제는 경호처의 행동인데 너무나 위험천만한 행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무장한 경호처라는 부대입니다. 부대가 집단적으로 공권력 행사에 그리고 물리력으로 저항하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특수공무집행방해의 현행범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경호처도 현행범입니다.
그렇죠.
경호처가.
현행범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간이 얼마나 크기에 이런 짓을 대한민국을 향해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다만 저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응징을 해야 됩니다. 법적으로.
예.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을 응징할 때 윤석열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식으로 해야 돼요.
그 대한민국식은 좀 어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어떤 식일까요?
원칙에 따라서 하는 건데 저는
네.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 현직이니까 불구속 기소가 맞다고 봤습니다.
현직 대통령이니까 예, 권한은 정지되어 있더라도 예.
그러니까 현직이니까. 예. 그래서 공수처가 좀 무리한다고 생각했을 때가 있어요. 작년 12월 9일에 아직 현직 상태에서
예.
출국 금지 신청을 법무부에 했다고요.
예.
바로 받아들였다고요. 아니, 현직 대통령에 대한 출국 금지가 이게 무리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 공수처가 무리하고 있다.
아하.
자기의 존재 증명을 위해서 과잉 수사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불구속 수사 이야기도 뭐 일리가 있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내란에 가담한 주요 임무 수행자들은 특히 군 쪽에서 다 구속이 돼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이미 구속됐죠. 다 구속됐죠.
근데 내란 수괴인데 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만으로 예우 차원에서겠지만은 불구속 기소한다는 게 이게 형평이 또 안 맞는다라는 비판도 있거든요.
수사의 구조적 논리로는 구속이 맞죠.
예.
구조적 논리로는. 그러나 지금 또 다른 심판 절차가 진행 중이지 않아요.
그 탄핵 심판.
탄핵, 그렇죠.
예.
헌법재판소의 탄핵. 거기 보면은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론상으로는 거기에 기각이 돼가지고 현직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뭐 헌법재판소 결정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복귀된다고 해가지고 수사가 중단되는 건 아니죠.
예.
이거는 내란죄니까 그런 점을 감안하면은 현직 대통령이라는 걸 감안을 해가지고 불구속 수사를 하더라도 무슨 이미 수사의 대강은 다 파악이 된 상태니까 한 2, 3개월 기다려줄 정도의 여유는 자신감은 우리나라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인데, 문제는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 보면은
그 불소추 특권이 적용 안 되니까요. 예. 예. 예.
법에 순응하는 게 아니라 정면 도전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원칙론이 먹히겠느냐 하는 생각도 또 합니다.
예. 네. 근데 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분은 지금 뭐 한덕수 총리 이제 탄핵 이후에 또 이제 이어받은 이제 권한대행인데 권한대행이 지금 이 물리력이 충돌되는 국가기관의 충돌 상황에서 아무런 조정 노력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과연 조정의 대상이냐.
예.
체포영장을 법원이 발부하면 집행할 수 있도록 협조하는 것이 저는 권한대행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상목 대행은 공수처법 3조 3항을 근거로 들어가지고 오히려 본인은 개입할 수 없겠다.
그렇죠. 물론이죠.
요런 태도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이건 정치적으로 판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최상목 대행이 잘한 게 있지 않습니까? 지난 12월 31일 헌법재판관 3명 중에서 여야 합의가 됐다는 명분으로 해서 2사람을 임명하고 그다음에 특검법 2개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해가지고 균형을 맞췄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 우리가 위기를 넘겼잖아요. 그런 아슬아슬한 어려운 상황을 고려한다면은 공수처가 오히려 대통령 권한대행 힘을 빌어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생각하지 말고 공수처와 경찰이 충분히 체포영장 집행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만한 법리를 이미 완벽하게 갖췄잖아요. 그죠?
정당성을 가졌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또 물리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
경찰이
음.
그러면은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해야지 권한대행을 여기에 끌어들이는 것은 그건 조금 비겁하다고 봐요.
음. 아. 아, 오히려 자체적으로 좀 해결을 해야 된다.
예, 그렇죠. 다만 요새 대통령실에서 말이죠.
예.
대통령실이 지금 딴소리를 하고 있더라고. 이 문제에 대해서. 그죠?
예.
뭐 경호처 병력을 강화해달라고 하는 거. 그거는 좀 나는
음.
무리라고 봅니다. 대통령실은 지금 가만히 있어야지.
예. 음. 지금 그러면 그 윤석열 대통령 측의 입장인데 어제 그 변호인을 통해서 나온 입장은 체포영장은 집행하지 말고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하면 그건 한번 뭐 응해볼 수 있겠다.
예. 그렇죠. 예.
물론 뭐 경호가 보장되는 걸 단서로 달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전구속영장은 또 응하겠다라는 것이 뭐 법질서에 협조할 것처럼 들리긴 합니다만은 또 다른 차원에서 이것도 시간 끌기로 지금 국면을 바꿔가려는 거 아니냐 이런 불신도 많거든요.
어제 뭐 저는 말은 복잡하게 했지만은 핵심은 불구속 기소해달라는 거더라고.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그죠? 예.
핵심은 예.
그러니까 핵심은 그걸 이제 말을 좀 복잡하게 해서 하는데
예. 아니 그래서 이게 절차를 피의자가 선택할 수 있느냐.
그걸 할 수 없죠.
예, 체포영장은 안 하고.
그래서 오늘 중앙일보 사설이 뭐라고 그랬더라?
예. 예.
법원 쇼핑에 나섰느냐 뭐 이랬더라고.
절차 쇼핑 같은 거죠, 이게.
그러니까 법원 쇼핑.
법원 쇼핑.
그러니까 서울 서부지원에 영장 청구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예. 예.
세상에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이 난 대한민국 건국 이후 처음이라고 보는데요.
아니 그렇게 치면은 전국에 지원도 많고 또 예를 들면 뭐 지법도 많고 다양한 법원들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지법에서 나온 판결만 수용하겠다.
그러니까. 네.
이거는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체계가 맞지 않으니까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계산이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이 체포영장 집행 거부가 그게 탄핵 심판에 얼마나 불리하게 적용하겠습니까?
예. 음. 그 헌법수호 의지의 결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게 헌법수호 의지의 결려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박근혜 당시 대통령 파면을 결정하는 그 결정문에 보면은 헌법수호 의지 결려를 제일 강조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청와대에 대한 무슨 압수수색을 거부한 걸 거기 넣었다고.
압수수색을. 맞습니다. 예.
그거와는 비교가 안 되는 체포영장 거부 행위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살 행위 아닙니까?
어허. 예. 오히려 더 불리한 행동이다.
그렇죠. 그리고 구속영장이 청구됐을 때도 불리하게 작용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이제 오늘 우리 조갑제 대표님 모셨으니까 이제 보수 진영의 이제 대표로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이 법치주의라는 이 헌법의 아주 중요한 핵심 가치인데 이게 원래는 보수 진영에서 통용되는 보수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법치주의 아닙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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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뭐 법률가들도 많이 이 진영에 들어오기도 했던 건데 지금 보수 진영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법치에 정면 도전을 하고 심지어 무슨 뭐 헌법재판소를 폐지하자, 뭐 국민 저항권을 운운하면서 법치를 좀 파괴한다라는 인상을 지우기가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그 사람을 보수로 분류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고요.
아, 그분들 자체를요?
그러니까 가짜 보수죠.
아하.
아니, 보수라는 것은 사실 위에 기초한 정의, 그런 정의라야 자유를 지킬 수 있다.
예.
사실, 법치, 자유가 한 덩어리로 신념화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제일 부정하는 게 사실을 부정하잖아요.
예.
즉 부정선거 음모론이지 않습니까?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거기서부터 출발하니까 보수로 분류를 할 수가 없고, 지금 저는 한국 보수의 당면 과제는 윤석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는 거죠.
예.
그러니까 윤석열과 헤어질 뿐만 아니라 윤석열의 잘못을, 윤석열은 보수 괴멸자고 보수 배신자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보수가 윤석열 보수 배신자를 지키려고 하는 순간부터 자가당착에 빠지는 거지.
아니 근데 대표님 예.
그러니까 보수가 앞장서 가지고 윤석열을 심판해야 된다.
아니 근데 그 보수라고 불려지는 걸 이제 가짜다 이렇게도 표현하셨는데 과연 윤석열 대통령하고 결별이 가능은 하겠습니까?
이게 저의 주장입니다.
그 당위로는 맞는데 현실적으로.
국민의힘은 좀 힘들겠지만은, 근데 지금 보수 세력과 보수층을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보수 세력은 괴멸 상태라고 봅니다. 보수 세력이라 하면은 보수 언론, 보수 지식인, 그리고 국민의힘이라고.
아하. 예. 예. 아하.
그러나 다수 보수층 있잖아요.
아, 국민들 중에 있는 보수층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보수 세력이 괴멸하더라도 보수층은 살아있고 살아있어야 되죠.
예. 그렇죠.
예.
그럼 조금 더 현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여쭤보면요. 어제 또 국회에서 쌍특검이라고 불리는 이제 내란 특검과 이제 김건희 특검이 다 부결이 돼버렸습니다.
예.
물론 뭐 표 차이는 아슬아슬 했다고는 합니다만은 사실 이렇게 국회 차원에서 그 현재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거수기 역할을 하는 그런 정당, 뭐 집권 여당의 모습 이런 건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슬아슬해. 저는 국민의힘이 타이밍을 놓쳤다고 봅니다.
예.
한동훈 노선으로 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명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 제명을요?
예. 그 찬스가 한 일주일 있었어요.
아하. 예.
그 일주일을 놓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윤석열 지지 세력이 결집하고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반감이 국민의힘으로 쏠려가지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제명할 힘이 없을 거라고 봐요.
시기를 좀 많이 놓쳤다.
타이밍을 놓쳤어요.
아하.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예.
12.3 계엄 사태 때 신속하게 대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을 살려낸 사람이 한동훈 대표 아닙니까?
예.
한동훈 대표를 축출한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국민의힘은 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걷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일시적으로 이 지지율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여기에 또 편성해가지고 한남동으로 몰려가고 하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 국민의힘이 자체 수정 능력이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회의적이고 그게 정리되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대선을 포기하는 것이 될 것이다.
예. 예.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안 그래도 말씀하셨으니까 이어서 여쭤보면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40명 이상 한 44명이라고 하는데요. 그 40명 정도가 지금 한남동 관저에 가가지고 뭐 굉장히 그 우리 헌법 질서를 좀 부정하는 여러 가지 뭐 불법 영장이다부터 해서 그 윤석열 대통령 측의 논리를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식으로 거리로 나서서 굉장히 헌법을 모독하는 듯한 발언을 하는 이런 국회의원들의 집단 행동, 이걸 좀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 중에 아마 3분의 2 정도는 경상도에 지역구를 둔 사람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예, 그 40명 중에 예.
예. 지금 이 당의 성격을 저는 경상도 토호당적인 성격이 많아요.
경상도 토호당이다.
토호당.
아하, 예.
그러니까 이분들의 생각은 대통령 선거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 공천권과 관련된 어떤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예. 예.
어떤 사람들은 아마 차라리 민주당이 집권해가지고 내가 야당하는 게 더 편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laughs> 아, 그 안에는요?
예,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아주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데 문제는 이게 이름이 다 남는 것 아닙니까?
예.
거기 갔던 사람 이름 남을 것 아닙니까?
예.
다음 총선에서 그게 부담이 안 될까요?
아니 근데 이제 그 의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기에게 불리한 일을 할 일은 없잖아요. 이익이 된다고 판단하니까 간 건데 지역에 가서는 그게 또 통한다 이렇게 보는 거 아닐까요?
지금 그건 현재 시점인데 앞으로 진행될 그걸 예측을 한다면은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수사를 받고 유죄 판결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다면은 그 형량은 상당히 엄중할 거라고요. 그다음에 이번 탄핵 심판에서 파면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난 많다고 봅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낙선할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예.
그게 한 앞으로 6개월 정도 진행될 거라고요. 그러면은 며칠 전에 그 행동이 과연 유리한 게 되겠느냐.
예.
이 세상이 지금 얼마나 변하고 있는데 여론의 추이에 따라서 행동을 하다가 결국 남는 거는 법적인 문제가 남을 것이고 그다음에 기록으로 남는데 저는 아주 치명적 실수를 한 걸로 아마 후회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아니 그럼 제가 조금 좀 깊게 더 들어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은 좀 어처구니가 없는 이 비상계엄, 사실상 불법 계엄, 그래서 내란 혐의를 지금 받고 있는 건데 그 계엄이라는 무시무시한 권한을 계엄 사유도 없는 상황에서 선포해가지고 국회를 장악한 그 근본적 동기, 근본적인 배경 뭐로 좀 짐작을 해보십니까?
그렇죠. 이분의 성격에서 오는 거고, 중앙일보 논설위원 한 분이 아주 3대 중독자라고 그랬더라고요.
예. 아, 3대 중독이요?
권력 중독, 특수부 검사를 오래 해가지고 안 한 분이다.
예.
그다음에 유튜브 중독, 유튜브를 많이 보다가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버렸다.
권력 중독. 예. 빠져버렸고.
그다음에 알코올 중독이라고 그랬어요.
아, 알코올. 예.
이런 인격을 가진 사람은 통제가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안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이 주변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당장 당시에 12월 10일로 예정되어 있었던 김건희 여사 특검법 표결이 예정되어 있었잖아요.
그랬었죠.
예.
예.
우선 그걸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
아.
그다음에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가지고 선관위를 급습해가지고 서버를 탈취해가지고 그걸 무슨 조사를 하면은 부정선거 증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러면은 계엄령도 정당화되고 이 국회는 부정선거로 당선된 자들이 장악하고 있으니까 국회를 해산해버리고 대체 입법기구를 만들겠다는 망상을 한 거라고 봅니다.
예. 어허.
저는.
근데 그게 이제 사실 독재인데.
그게 망상이라니까, 망상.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망상에 빠져서 독재 체제로 가겠다는 거니까.
네. 그런데 망상을 하다가 그걸 실천하는 단계에 들어가면 허무하게 무너지죠.
어허. 예.
그래서 제가 군대 안 간 국군 통수권자의 병정놀이라고 하는데 너무나 허술하잖아요.
예.
2시간 만에 끝나잖아요.
네.
다만 거기서 드러나는 게 있어요. 한동훈 대표에 대한 증오심.
예.
아니 세상에 한동훈 대표를 왜 체포 대상자 이름 위에 넣습니까?
이름이 들어갔었죠.
왜 들어갑니까 그게?
예. 그럼 대표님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좀 더 여쭤볼게요. 지금 4400님께서는 조갑제 선생님께서 모범 답안을 주십니다. 명쾌한 답이네요. 라고 이렇게 의견을 또 주셨는데 지금 보수에서 사실은 지난 총선 때도 2조 심판론이라고 기승전 이재명 대표로 가는 경향을 지우기가 어려워요. 이런 흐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계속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보수 쪽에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의 1등 공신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 1등 공신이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재명 대표도 사법 리스크에 딱 빠졌잖아요.
예.
그죠?
뭐 여러 재판이 지금 현재 걸려 있죠.
특히 공직선거법 위반 실형받은 거 기다리면 될 텐데 이렇게 서둘다가 이재명 대표를 사법 리스크로부터 일단은 지금 구출해 놓은 겁니다.
예, 예. 예. 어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구출해줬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을 사법 리스크에서 구출해가지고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 주도로 가도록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게 다 국민의힘에 불리하고 보수에 불리하고 민주당에 유리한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비밀 선거운동원이 아니냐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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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밀 선거 운동원 아니냐.
농담입니다. 농담.
농담으로. 그러니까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너무 못했고 그 반사 이익이 그럼 이재명 대표에게 많이 갔다. 이렇게 평가하시면 되겠죠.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예. 예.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푼다 하는 데 대해서는 저는 동의는 할 수 없어요.
예. 예.
그러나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아, 그랬겠구나. 그러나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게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가지고 선관위를 습격한 사건.
예. 그러니까요.
그래놓고
예. 예.
국민들 앞에 나와서 이런 선관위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아이고, 그래서 오늘 시간이 좀 부족해서 여기까지 <laughs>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치토크 집중 공략, 지금까지 조갑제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